여러 차례 전화를 해주셔서 네, 네.
같이 그 움직이고 있어요.
저 김찬수 알렉산더.
김창수 선생님.
김찬수 알렉산더.
아, 저는 오늘 대통령님
김창수 선생님.
대천 저기 창설 조직 담당, 경북 조직 담당 했습니다.
생신날 아, 특별히 어, 앞으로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직도 방향 설정을 하지 못하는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지금 중앙 중앙당의 가톨릭 대책위원장이에요. 불공화당에.
아, 편안한 마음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강원도 도당에 지금
저는 뭐 이 사람 그냥 어떻게
대통령님의 칠십 일의 생신을 축하드릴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는 한편 오늘같이 이렇게 좋은 날을 맞이하노라니 그동안 한여름에 삼복더위는 물론 엄동설한의 그 추위도 아랑곳하지 않고 아스팔트에서 목이 터져라 탄핵무효 무죄 석방을 외치던 일들이 떠오르면서 만감이 교차됩니다. 갑자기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오일 박정희 대통령께서 선포하셨던 국민교육헌장의 서두에 명시된 우리는 민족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라는 글귀가 떠오르면서 우리 동지님들의 모습도 눈앞에 아른겁니다. 아마도 그 이유는 우리의 수장인 조원진 대표님이야 우리 동지분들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수호를 위해 이 땅에 태어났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생각에서일 것입니다. 나라를 조금이라도 걱정하는 국민이라면 망망대해에서 풍랑을 만나 필요하다가 침몰 직전에 선박과 우리나라의 현실이 흡사하다는 생각에 하루하루 불안과 초조한 마음으로 지낼 거라 믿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혜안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윤석열을 선택해야 된다는 그릇된 판단은 위험하기 짝이 없는 발상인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 몸속에 암세포가 자라고 있는데 근본적인 해결책은 강구하지 않고 간단한 약물로 대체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여러분, 천오백구십이 년에 발발했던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아니었더라면 과연 이 나라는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추락할 대로 추락한 이 나라, 혼돈을 거듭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이순신 장군과도 같은 우리의 훌륭한 리더가 계시기에 얼마나 다행스럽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나라가 망하는 줄도 모르고 윤석열을 선택해야 된다는 그릇된 어, 국민들에 비하면 언론 보도나 주위에 현혹되지 않고 오로지 정의의 대열에 편성하신 우리 동지님들이야말로 정말 현명하고 똑똑하십니다. 하면 된다라는 발전지향적인 생각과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앞만 보고 나아간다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목표는 달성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한 단체나 기관에서 리더의 사고방식과 가치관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더욱이 한 나라의 대통령은 두말할 나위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정치인들은 모두 애국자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되신 이후 정치인들이 개인의 사리사욕과 명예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온갖 위선과 의법을 자행하면서 더욱이 당당하지 못하고 비겁한 행태를 보았을 때 환멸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치인 중에서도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가장 정의롭고 깨끗한 우리 조원진 후보님이야말로 쑥대밭으로 전락된 이 나라를 복원할 수 있는 역량은 물론 모든 면에 타 정치인의 추종을 불허하리만치 훌륭한 분이라 생각하지 않습니까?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호박에 줄을 긋고 수박 행세를 하는 윤석열을 택하신다면 그동안의 노고가 모두 가치도 없고 의미도 없고 물거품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주위의 유혹에 좌고우면하지 않고 이제까지 해오신 것처럼 진실과 정의를 위해 투쟁을 하신다면 먼 훗날 나는 떳떳했노라, 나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위해 열정을 다했노라 하고 어느 누구에게나 자랑스럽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큰 산처럼 느껴지는 정치인으로서 올곧은 덕목을 겸비하신 우리의 리더 조원진 대통령 후보를 청와대의 주인으로 모시기 위해 우리 앞만 보고 똘똘 뭉쳐 정진합시다. 감사합니다.
네.